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생일날이 되면 꼭 해야 되는 일이 있나요? 한국에서는 생일이 되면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 있답니다. 저는 오늘 한국의 생일에 하는 일은 소개해볼까 합니다. 한국에서는 생일날에 전통적으로 미역국을 먹습니다. 지역에 따라 미역국에 들어가는 재료가 다르기는 하지만 생일날 아침에는 반드시 미역국을 먹습니다. 그래서 생일날 먹는 미역국을 끓이는 방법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한국에서는 매년 생일에 태어난 날을 기념하여 주로 흰쌀밥에 미역국과 떡을 차려놓고 가족과 친지들이 모여 축하하는 풍습이 있어요. 특히 태어난 지 한 해가 지난 뒤 차리는 돌과 60년 지난 회갑 때는 특별한 음식을 차려 모든 사람들이 모여 축하를 해줘요. 미역국을 원래 임산부가 아이를 출산한 후 젖의 분비를 돕기 위해 먹는 대표적인 음식인데, 매년 생일에 미역국을 먹는 것을 한국의 오랜 식문화로 전 지역에 내려오는 풍습이에요. 미역에는 요오드 등의 여러 성분이 들어있는데 과학적으로도 미역이 산후의 회복과 유즙의 분비를 돕는다고 알려져 있어요. 하지만 시험을 보기 전에 미역국을 먹으면 시험의 탈락, 즉 미끄러지기 때문에 안 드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미역국 끓이기 위해 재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른 미역 종이컵 한 컵 정도를 뜨거운 물에 담겨 놓아야 해요. 소고기는 부위가 상관없이 아무거나 사와도 돼요. 먼저 후라이팬에 소고기를 넣어서 참기름을 2숟갈 넣은 다음에 소고기의 말갈색이 사라진 데까지 볶아야 해요. 물이 없에 미역을 넣어 국간장을 같이 부어 볶아서 생물을 미역보다 3대1으로 넣고 나서 끓여주세요. 다진 마늘이 있으면 넣어도 맛있어요. 여러분, 혹시 오늘 생일인 친구가 있은가요? 그렇다면 제가 이 미역국을 그 친구에게 선물로 주고 싶어요. 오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길고 미끌한 미역으로 국을 끓여준 한국의 어머니들의 마음을 느껴볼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부모님의 생일날에 미역국을 한번 끓여줘 보세요. 감동받은 거예요.